어, 도경수랑 변백현이가
도경수랑 변백현이가 우리 부장님은 그 직급을 잘 몰라.
아까 전에 이거 땄는데 우리 같이 먹어도 되는 거야?
지금 장갑 이미 껴놓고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? <laughs> 회식하는 느낌으로 오늘 이제 크림소다 우리 박 차장님께서 그리고 또 이제 김사원이 또 이제 개발을 했잖아요. 자축을 하는 겸 여러분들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, 어, 조촐하게.
그럼 인턴이 이제 콜라 좀 따라야 될 것 같은데?
아유, 가만히 있어. 이거 막내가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.
아, 괜찮을까요?
어, 막내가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.
고과장 거기에 치킨 치킨 좀 줘봐.
자, 자, 김사원.
예, 예, 예.
김사원 얼음이랑 다 가득 채워봐.
다음 달에
고과장 치킨 좀.
알겠습니다.
발령 있는 거 아시죠?
예.
제가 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부장 달고 싶어요.
예. 전 양념이 먹고 싶은데요.
양념이 먹고 싶어?
예.
그러면 네 손으로 먹어야지. 네 손으로. 네 손으로. 자, 자, 네 손으로.
저도 양념이 먹고 싶은데요.
네 손으로 먹어 이 자식아.
손으로.